기간제 근로자 정규직 전환 거절의 합리적 이유는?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은 그 기간이 만료됨과 동시에 당연 종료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기간제 근로자는 경우에 따라 자신의 갱신기대권 및 정규직 전환기대권을 주장할 수 있는데요. 기대권이란 장차 권리를 취득할 수 있다는 기대 상태로부터 얻어지는 법률상의 이익이고, 정규직 전환기대권은 기간제 근로자가 일정한 요건을 만족하면 정규직 근로자로 전환될 혹은 전환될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판례를 살펴보면 근로계약 당사자 사이에 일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 전환된다는 신뢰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경우 정규직 전환기대권이 존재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에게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 전환될 수 있으리라는 정당한 기대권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사용자가 이를 위반하여 합리적 이유 없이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의 전환을 거절하며 근로계약의 종료를 통보하더라도 부당해고와 마찬가지로 효력이 없고 그 이후의 근로관계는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 전환된 것과 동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입장에서 해석해보자면 소속 근로자에게 정규직 전환기대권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경우라면 정규직 전환을 거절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정규직 전환을 거절할 수 있는 합리적 이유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정규직 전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평가에서 근로자가 낮은 점수를 받은 경우입니다. 다만 해당 평가 및 평가 기준이 합리적으로 적절한지 여부, 실제 평가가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이루어졌는지 등과 관련해서 문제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규직 전환을 기대하고 있었던 위 사건의 근로자는 근로계약 기간이 만료될 즈음 사용자로부터 근로계약 종료 통보를 받게 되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노동위원회는 근로자에게 정규직 전환기대권이 인정되나 정규직 전환 거절에 합리적 이유가 있어 계약기간 만료로 근로계약을 종료한 것은 정당하다고 판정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정규직 전환기대권이 인정되는지 여부. 첫 번째, 채용 공고에 1년 근무평가 후 정규직 전환이라고 기재된 점. 두 번째, 총무팀 직원이 근로자에게 평가를 통해 정규직 전환 또는 재계약이 된다고 설명한 점. 세 번째, 사용자는 기간제 직원 평가표에 의해 평가를 하여 평가 결과에 따라 정규직 전환, 근로계약 연장, 근로계약 종료를 결정해온 점. 네 번째, 근로자도 기간제 직원 평가 제도가 존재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점 등을 고려하면 근로자에게 정규직 전환기대권이 인정됨.
나. 정규직 전환 거절에 합리적 이유가 있는지 여부. 첫 번째, 총무팀 직원이 근로자에게 정규직 전환을 약속하였다고 볼 수 없는 점. 두 번째, 근로자와 같은 날짜에 입사한 직원과 같은 날에 기간제 직원 평가를 하지 않은 것만으로는 평가가 조작되었다고 인정하기 힘든 점. 세 번째, 직속 상급자 2인을 평가자로 하여 이번이 교차 검증을 통해 실시된 평가의 점수가 정규직 전환 기준에 미달한 점. 네 번째, 근로자가 수차례 주의를 받았음에도 병가 사용 전 또는 병가 사유 종료 직후에 병가를 신청하지 않아 사용자가 급여를 오지급하게 하는 행정상 불편이 발생된 점 등을 고려하면 정규직 전환 거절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음. 판정단은 먼저 채용 공고의 근무평가 후 정규직 전환이라고 기재된 점, 사용자가 그동안 기간제 직원 평가표에 의해 평가 결과에 따라 정규직 전환 등의 여부를 결정해온 점 등을 바탕으로 해당 근로자의 정규직 전환 기대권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근로자의 주장만으로는 기간제 직원 평가가 조작되었다거나 무효로 볼만한 사정이 인정되지 않는 점, 직속 상급자 2인을 평가자로 하여 실시된 직원 평가 결과 근로자는 정규직 전환 및 계약갱신 기준에 미달하는 점수를 받은 점, 근로자가 평소 근태에 소홀하여 행정 업무 처리의 불편함과 혼선을 여러 차례 야기한 점 등을 고려하면 사용자의 정규직 전환 거절에는 합리적인 이유가 존재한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로앤이 함께하겠습니다. 정규직 전환기대권 및 정규직 전환 거절과 관련하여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하시다면 노무법인로앤과 함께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로앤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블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